아, 브이로그. 너무 조작적이에요.
뭐가 조작 중이죠?
갑자기 너무 행동이 망가지는데.
아니 뚝딱이구만 뚝딱이.
진짜? 네. 어제 가져온 목도리는 털이 너무 많이 붙어서 바꿨어.
좀 짧아지셨네요.
아니 완전 공유 아니야 공유.
불펌 금지. 불펌 금지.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마이크 잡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자, 연장 챙기세요. 1교시 채플 누굽니까? 형은 너도 해. 그러니까 부르고 그냥 동방 가. 자, 연장 챙겨.
무엇을 하고 있나요? 농땡이요?
싱어롱 만담 중입니다.
우와.
나는 그거 같아.
배우고 있었어요.
가을에 낙엽 쌓여 있잖아. 위장.
그렇게 말할 줄 알았어.
길리슈트, 길리슈트.
말할 줄 알았어.
이거 위장. 그래서 오늘 딱 동방 들어갔을 때, 근데 참았어. 상처받을 수도 있어.
입 밖으로 내뱉었어 이미.
그래서 한번 참았는데 또 옷 얘기가 나와가지고 참을 수 없었어.
너가 얘기했어 근데.
그래?
자기소개 해주세요.
아, 너무 추워 오늘. 몇 분이야? 47분?
교목실에서 떡을 준비해 주십니다.
아니, 내가 브이로그 하나 재밌는 거 하나 해볼게. 아, 진짜 가을이다. 낙엽이 많이 쌓였네.
야, 진짜 가을이다.
야, 진짜 낙엽이 다 떨어졌네.
응. 아니 잔디가 다 색깔이 이제 갔는데 잔디가? 한 노래? 아, 다행이네. 이 언행을 조심해야겠어 이제.
올라가요?
근데 언행을 조심해야 되는 게 함부로 말하면 다 찍혀.
3교시 채플 준비 중입니다.
이제 브이로그를 하다 하다 채플까지 찍는구나.
<laughs> 리듬 타는 성현.
싱어롱을 관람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자리를 채워주셨는데요.
여기 찍히고 있어요, 근데.
수고했어요. 성현이 집에 가는 거야 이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점심 뭐 드세요?
보면서 이제 옆에서 분명 술 마셨는데
저는 오늘 뭐 먹죠? 아, 원래 급식을 가기로 했는데
막 보면서 막 여자친구 울고 있어.
오늘 제가 못 가게 돼가지고
이거 어차피 연기인데 왜 울어?
이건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요.
오늘 CCC 선배랑 밥을 먹을 거고요.
음.
메뉴는 미정이고요.
그식 어떤가?
근데 진짜 급식. 저는 급식에 가면 김치볶음밥을 먹는데요.
아,
사람들이 자꾸 비난을 하기 때문에
김치볶음밥 먹을 바에는 안 가고 말지.
알밥이 맛있지 않나 알밥.
아, 이제 저도 갈아타기로 결심을 했어요. 저번 주. 제육 맞아요.
알밥 맛있던데.
제육덮밥이 진짜 고트예요.
근데 매주 먹으면 안 질려?
안 질려, 안 질려. 그거는 질릴 수가 없어.